네, 추석에는 뭔가 화목해야 된다, 사랑으로 풍성해져야 한다, 이런 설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꼭 지금 샬롬 공동체를 세우다라는 주제로 계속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말씀이 조금 무겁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그 말씀을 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공동체 가운데 주시는 말씀으로 또 잘 받고 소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처음부터 굉장히 무겁게 시작합니다. 사도 스데반 집사께서 당시 유대 지도자들, 그리고 그 유대인들 중에도 기득권을 가졌던 사람들이 모여있던 산헤드린 공의회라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과 그리고 모여있는 유대 청중들에게 신랄한 비판을 하면서 오늘의 본문을 시작하고 있죠. 오늘 본문인 7장 말씀, 우리 전체 읽진 않았지만 초반에 보면 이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과 유대인들 그리고 스데반 자신을 함께 통틀어서 우리라고 부르면서 계속 이야기가 진행되어 왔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나와 너희는 무언가 다른 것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을 향하여 너희라고 부르면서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51절의 말씀을 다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목이 곧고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아멘. 사도행전 7장의 초반부의 말씀을 보면 이 스데반의 설교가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그 설교를 보면은 구약의 역사 가운데 이루신 하나님의 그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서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그런 하나님의 역사와 구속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 말하고 있는 것처럼 목이 곧은 자들처럼 완고했고 마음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사람들처럼 자신의 그 고집을 꺾지 않고 마음의 껍질을 걷어내지 못한, 그렇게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태로 놓여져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신명기 10장에서 이렇게 이런 자들을 향해 경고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율법에 이미 그 이전부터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그러나 유대인들은, 기득권을 가졌던 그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엉뚱한 것을 지키려고 애쓰다가 마음과 귀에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굳은 살이 박혀버린 것이죠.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마음은 없으면서 겉으로 율법만 따르고 또 그 율법을 지키는 일에만 몰두했던 유대인들을 두고 로마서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표면적 유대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표면적 유대인이라는 것은 껍질만, 이름만 유대인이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 아니라 그들이 흉내만 내는 사람들이다라는 말씀이죠. 그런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들이 약속받은 백성이라고 해서 그 증표로 무엇을 행했냐면 할례라는 걸 행했죠. 할례라는 걸 행했는데 그들에겐 육신적인 할례는 있지만 그들의 진정한 돌이킴과 회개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었다고 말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껍데기를 벗겨내는 그 진짜 할례가 있어야, 그런 합당한 마음을 가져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백성이 된다, 유대인이 된다라는 것인데, 마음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유대 청중들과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은 결국 아집과 오만의 그 껍데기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히 받아들이지 못했고 그것을 믿지도 않았고 결과적으로 항상 어떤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51절 마지막 절에 보면은 성령을 거스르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거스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면 성령의 인도하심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해야 되죠. 거스르지 말아야 되죠. 그런데 공회원들과 유대인들은 그걸 거슬렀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어쩌면 그런데 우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이 마음과 귀에 굳은 살이 박혀서 자신을 보호하려고만 하고 하나님의 뜻은 받아들이고자 하지 않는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청년들을 만나보면 자신의 미래와 그리고 정체성에 대한 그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취업 준비, 직장에서의 성과에 대한 압박, 그리고 사회 관계 가운데 맺어져가는 그 모든 관계 가운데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마음이 지쳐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매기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 사회의 평가에 의존하다 보니 상사의 칭찬 한마디, 누군가의 칭찬 한마디에 굉장히 기뻤다가도 누군가 자신을 지적하고 조금만 비판받으면 우리의 자존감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때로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에게도 마음의 할례가 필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시시각각 필요에 따라서 사용 가치에 따라서 우리를 평가하고 우리를 좌지우지하려는 그 세상의 평가들, 그것만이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다는 허상, 그 껍데기를 벗어버리는 과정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죠. 여기 중에 사회생활 안 하는 사람 없죠. 다 사회생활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평가를 완전히 무시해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냥 유아 독존으로 우리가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다만 우리가 그것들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있다면 그런 습성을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누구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을 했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못나도, 내가 조금 실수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이 지금도 우리를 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그 믿음이 우리의 몸 가운데 할례처럼 증표로서 흔적과 표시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앞으로 계속해서 끝없이 밀려오는 세상의 파도 앞에서도 견디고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에서 스데반은 계속해서 유대인의 죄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52절로 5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스데반의 설교에서 엿볼 수 있듯이 유대인들 중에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충실하게 감당하다가 박해당하고 심지어 죽임도 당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야 선지자 아시죠? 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다가 왜요? <laughs> 므낫세의 통치 때 톱으로 썰려서 죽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를 애굽으로 끌고 가던 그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을 죽인 사람들은 이방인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악의가 가득 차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은 따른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기득권과 배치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든지 저버렸던 자들이 유대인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그들을 이제 조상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조상들을 보면서 마태복음 23장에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는데 동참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자기들이 그 자리에 있었으면 안 그랬을 거라는 거죠. 자신들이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조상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는 행위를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이 말이 맞습니까? 아니죠. 그들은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있는 이 시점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회개가 선포되어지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이를 갈면서 저 스데반을 어떻게 죽이지? 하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천사가 전해준 율법도 불순종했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천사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오셨을 때도 예수님을 팔아 넘긴 자들이 본인들이었고 그를 죽인 자들이 유대인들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들은 한마디로 엄청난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에 취해서 자신들이 하는 것만 옳고 자신들이 지키려는 것을 지키는 것이 의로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것을 모두 배제해버리고 혐오하고 차별해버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이런 비슷한 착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물리적 성공, 물질적 성공, 세상의 인정에 이끌려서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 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수시로 변하고 있지는 않은지, 회전하는 그림자처럼 때에 따라 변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알지만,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잘 알지만, 그래도 내 뜻대로 해버리고 싶은 그 마음의 자기 합리화를 우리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과 어떻게든 잘 네고해서 거래해서 내 뜻을 관철시키려는 그렇게 신앙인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보다 세상의 유익과 잘됨을 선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이런 모습들은 오늘 본문에 기록된 어리석어 보이는 그 유대인들과 별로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스데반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스데반은 지금 그냥 목숨을 걸고 <laughs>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 한번 잘못하면 바로 돌 맞아 죽는 상황입니다. 생사의 갈림길에 서서 담대하게 전하고 있어요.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조금도 타협하지 않고 굽히지 않고 설교합니다. 유대인들을 향하여 지도자들이여 이러면서 굽신거리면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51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사실 오늘날로 말하면 쌍욕을 하고 있는 거죠. 담대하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전할 수 있었습니까? 그가 성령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그의 사명을 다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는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복음을 듣고 회개하는 자는 구원을 얻겠지만 그 복음을 거부하는 자는 영원한 벌에 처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는 청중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우리 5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네, 복음을 들으면요, 그 마음 가운데 성령이 임한 자들은 어떻게 되냐면 회개합니다. 하지만 성령이 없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마음에 찔리긴 하는데 이를 간다는 겁니다. 분노한다는 겁니다. 의로운 분노가 아니라 저 자식을 어떻게 쳐 죽일까 하는 악한 분노가 그 안에 일어난다는 겁니다. 복음의 날선검이 교만과 아집의 굳은 살로 완고했던 그들의 마음을 찔렀을 때, 그 안에 성령이 없었을 때 회개가 아니라 분노가 일어나게 됩니다. 복음에 대하여 굉장히 적대적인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의 적대적인 존재는 누구입니까? 누구예요? 사탄이죠. 마귀죠. 마귀는요, 온갖 방법으로 하나님께 대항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21세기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과학지상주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신앙인으로 살아가지만 이런 사탄의 존재를 간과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때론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영적인 존재 자체에 대해서 인정하지도 않고 무시해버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인이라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하고 있어야 되죠. 우리 주님께서도 그 영적인 존재에 대해서, 그 마귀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다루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마귀 사탄은 어떤 존재입니까? 수리남에서 너 사탄 들렸어 했던 그 사탄입니까? 마귀는요, 여러분, 헬라어로 디아볼로스입니다. 디아볼로스. 거짓말하는 자, 비방자, 훼방을 놓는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귀의 가장 큰 특징은 속이는 자야. 속이는 자입니다. 마귀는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그 중간에 계속 개입하면서 훼방을 놓는 자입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훼방을 놓을까요? 우리가 죄를 짓죠. 죄를 짓고 죄를 깨닫고 괴로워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네, 은혜를 주셨는데 내가 또 죄를 지었네. 그럼 나 이제 하나님께 못 나아가겠네. 난 정말 하나님을 볼 면목이 없네. 이런 마음을 사탄이 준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이든지 우리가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나와서 해결받고 돌아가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데 그것조차 차단해버리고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것이 사탄의 꾀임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훼방을 놓습니다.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속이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의 존재와 그 능력과 방법에 대해서 늘 자각하고 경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가운데 복음을 듣고 분노했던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요, 이 마귀의 존재를 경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스스로 율법을 완전히 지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3번씩 기도했죠. 구제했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은 아니 우리는 사탄 뭐 그 정도 그냥 이기지, 그들은 우리에게 얼씬도 못하지, 이런 생각으로 살아왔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방심은 금물입니다. 방심은 금물이라는 무슨 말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제가 궁금해서 <laughs> 찾아봤거든요. 방심, 마음을 풀어놓다. 마음을 풀어놓는 건 금물이다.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라는 뜻이랍니다. 아무튼 이렇게 마음을 풀어놓고 경계를 늦추는 일을 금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신성 모독자라고 비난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라고 비난하던 그들 자신이 사탄에게 단단히 매인 자들이었고 신성 모독자였다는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회개가 아닌 분노로 자신들의 잣대로 예수님께 벌였던 만행을 예수님의 제자들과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 또다시 반복해서 저지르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은 여전히 두려운 기색이 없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둘러쌌는데, 구름같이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둘러쌌는데 감정의 동요가 없습니다. 스데반은 이를 갈면서 씩씩거리고 있는 사람들을 별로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무엇을 바라보았냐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그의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성경은 스데반의 모습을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든지 무엇을 바라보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laughs> 요즘 막 유튜브에 재밌는 게 많은데 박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되게 재밌는 분인데 연기 전공을 하셔서 그런지 연기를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막 귀신을 내쫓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게 성령 충만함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만이 성령 충만이라고. 그것도 맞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방언이나 치유나 신비한 은사들은요, 성령이 충만해졌을 때 반드시 나타나는 일이 아닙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건 말 그대로 은사예요. 은사. 여러분, 은사의 뜻이 뭐예요? 선물입니다. 선물은 주고 싶은 사람이 줄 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신이 달라고 졸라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실 필요에 따라서 주실 때 받을 수 있는 거지, 성령 충만한다고 해서 무조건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연쇄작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함의 명백한 증거는요, 그런 기적들을 행하는 능력이 아니라, 은사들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의 본질은 어떤 상황에 놓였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증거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스데반은 땅이 아닌 하늘을 주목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더 이상 어떤 기적과 같은 일도 일어나지 않죠. 막 갑자기 하나님께서 군대를 보내주셔서 스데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을 쓸어버리지도 않았고 그를 그냥 죽게 내버려 둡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뭔가 대단히 다이나믹한 것을 기대했던 사람들은 만약 이게 성령 충만함의 <laughs> 결과라면, 하나님을 주목했던 사람의 결과라면 이런 삶은 별로 내가 살고 싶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희생과 헌신을 강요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스데반 집사님의 그 죽음 앞에서 우리의 삶을 한번 비춰보자는 겁니다. 그의 죽음 이면에 있는 성령 충만의 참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보자는 거죠. 첫 번째로 성령 충만은요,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우리의 존재 목적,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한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은요, 성령 충만함으로 무엇을 주목했다고요? 하나님을 주목했다고요. 자신의 존재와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음을 확신했습니다. 그는 눈앞에 세상적인 이익이나 자신의 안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진리를 위해 생명을 내놓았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했습니다. 모든 혐오와 배제와 차별을 종식시키고 완전한 샬롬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목숨을 걸고 전하고 싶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럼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사시겠습니까? 무엇을 기준으로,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썩어질 것, 사라질 것에 소망을 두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원한 생명을 보존하고 그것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아가라고 하신 그 말씀에 따라, 명령에 따라 두렵고 떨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요, 성령 충만함이란 단지 감정적인 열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매 순간마다 제가 뭐죠? 잠깐 딴 얘기하면 제가 중고등부 친구들과 아이자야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지난 여름에. 근데 가보니까 엄청 뜨거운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은 경험해보지 못했을 그 뜨거움이었는데 <laughs> 분당소망교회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런 뜨거움인데 저는 그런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해왔었습니다, 사실은. 근데 너무 오랜만이었어요. 근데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뜨거움과 이 열정 그리고 이 분위기가 과연 성령 충만함의 현상일까? 그렇다면 이게 계속 이어져서 무언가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 되는 것은 아닐까? 여러분, 요즘 유튜브를 통해서 찬양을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 찬양팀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진짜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많이 생긴 적이 없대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국 기독교 음악협회에서 저작권을 등록한 역사적으로 이렇게 많은 적이 없다는. 근데 여러분, 집회도 많이 하죠. 막 영상 보면 엄청 은혜 받고 울고 막 난리 나잖아요. 근데 그걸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그런데 왜 우리나라는 이럴까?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는 이럴까? 그런데 우리 청년들은 이럴까? 왜 나는 이럴까? 이런 고민과 모순점에 좀 봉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그렇게 그들이 뭐 감정적인 열정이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감정적인 열정이 아니라 매 삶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하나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애쓰는 것이, 그렇게 삶을 살아내는 것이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의 삶이 아닌가. 여러분, 우리가 상상을 해보세요. 멋진 상상이죠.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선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고 두 갈래길 중에 하나님의 길로 걸어간다고 계속 생각을 해보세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걸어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수많은 찬양팀들이 그 길을 걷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가 변하지 않을까요? 변할 수 있겠죠. 그게 정말 성령 충만이 아닐까요? 우리가 지향해야 될 곳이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성령 충만의 삶의 능력을 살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출석이나 종교 활동에 머무르지 마시고 이 성경 텍스트가 우리에게 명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깨달으시고 그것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낼 수 있는 신앙의 본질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세상과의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스데반은 세상의 비난과 공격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념과 진리를 굽히지 않고 선포했고 세상의 권력과 반대편에 서서 끝없이 꿋꿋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들이 세상의 갈등과 세상과의 갈등 속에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세상의 흐름과 유혹에 따라 신앙을 타협하는 대신 담대하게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회사 가서 큐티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이 얘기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예배 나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남들이 꺼려하고 가지 않으려고 하고 굳이 해야 되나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그의 순교를 통해 세상적 안위를 넘어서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 궁극적인 승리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먼저 그 길을 가신 분께서 우리들을 초청하시고 우리와 함께 가자고 우리에게 이 메시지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성령 충만한 스데반 집사님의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삶이 고난이 있고 힘겨워 보일지라도 사실은 그곳에 진짜 샬롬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적 성공이 아닌 하나님의 목적을 따르는 삶, 그 삶을 걷게 되는 동안 얻는 담대함과 평안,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것을 지속할 수 있는 영원한 가치에 집중하는 태도가 바로 성령 충만한 이들에게 주어진 샬롬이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없는 게 샬롬이 아니라, 고난이 없는 게 샬롬이 아니라, 치열하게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 갈등하고 싸우고 이겨내면서 나아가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샬롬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절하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에게는 누구도 줄 수 없는 그 샬롬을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신앙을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 소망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이죠. 밤하늘이 어두울수록 작은 별은 빛난다. 탐욕과 이기심으로 점철돼 혼탁하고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작은 진리의 빛이라도 비추며 나아갈 때, 소망의 빛을 비추며 나아갈 때 우리 곁으로 그 어두움을 벗어나고 싶은 이들이 몰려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가 결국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드러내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 이상 헛된 것으로 우리를 속이는 사탄의 그 속임수에 속지 않고 끊어버리고 오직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